예, 방송 시작합니다. 맵은 Hostility and 예, 두 분의 쿠시안 파이터로 시작한 악연을 이제 끝내겠다는 듯한 맵이네요. 이 맵도 의외로 거리가 짧아요. 양 멀티가 양쪽으로 돼 있어서 멀티를 가져갈지 아니면 한 곳에 집중해서, oh fuck. 정말 제대로 악연을 찍네요. 이분들 장난 아니구만. 네, 그래서 여하튼 세 번째 매치 라코님 준비되시면 시작하면 돼요. 타이탄 대 쿠시안. 아, 두 분 다 레디 풀었습니다. 뭘까요? 잠시 방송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네, 쿠시안의 밸런스 문제가 있다고 하시면서 두 분 다 타이탄 mirror match를 하시네요. 네, 방송 준비되시면, 경기 준비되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쿠시안이 너무 세, 솔직히. 어? 라커님, 제가 라커님? 선치질 치시네? 여튼 프롤님이 2점 가져가셨고 라커님은 현재 0점입니다. 하지만 도발을 하네요. 네. 여기서 이긴 사람이 고기 먹는 걸로 합시다. 예, 시작합니다. Hyperspace 개시. 라커님의 캐리어는 현재 6시, 라커님의 캐리어와 flagship은 6시에서 hyperspace 완료. 그리고 뽀르님의 함선은 예, 역시 타이탄 대 타이탄 mirror match 시작합니다. 네, 누가 좀 더 공격적이냐, 누가 좀 더 공격적인지, 누가 좀 더 효율적인 연구를 하는지가 이 마지막 매치의 승자를 결정하겠네요. Resource collector. 아우. 여러분 모르겠지만 경기 방송한 사람들 목이 좀 아파요. 너무 아파. 어쨌든 계속 합시다. 캐리어는 현재 방향을 살짝 틀어서 예, 효율적인 자원 채취를 위해 움직인 건가요? 아니, 캐리어 여기 남아있나요? 아, 캐리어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예, flagship 움직입니다. 그리고 뽀르님의 스카웃 바로 이쪽으로 날라오네요. 아, resource collector 여기구나. Resource off가 채취 효율을 위해서 함선들이 움직이고 있네요. 그러면 flagship 뽀르님도, 아, 뽀르님은 현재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캐리어만 움직이고 있네요. 아, flagship 그대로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양쪽 다 예정한 대로 컬렉터를 추가합니다.
그 와중에 라커님의 스카웃이 현재 모든 걸 보고 있군요. 라커님도 예, 리서치 ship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라커님이 연구 쪽 tech를 타려고 했지만, 예, 아쉽게도 뽀르님 스카웃이 한번 보고 있었네요. 어떻게 나오나 봅시다. 예, 바로 research ship 나오는 거 보자마자 뽀르님 two fighter 갑니다. 이번 승리도 뽀르님이 가져갈 확률이 매우 높네요. 하지만 뭐 게임은 게임이니까 끝까지 지켜봐야 되죠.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요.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여튼 계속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탄 파이터, 타이탄 스카웃이 라커님의 현재 행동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커님도 현재 이제 이거를 보내고 있네요. 스카웃이 이제 적 기함 쪽으로 날아가고 있지만 정보를 먼저 상대 tech에 대한 정보를 얻은 거는 뽀르님이었고, 예정대로 interceptor 두 편대가 동시에 나옵니다. 패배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래도 한번 봐야겠죠. 일단 계속 봅시다. 라커님의 스카웃이 예, interceptor 두 개를 보고 옆으로 돌아갑니다. 역시 가망이 없다는 걸 알았죠. 어떻게든 시간을 벌어보려고 했지만, 예, 일단 뽀로님이 스카웃을 쫓아가네요. 이대로 공격 가봐야 소용없을 테니까요. 저 지구인가? 히가라겠죠? 여하튼 라커님이 혼자 방송이 일단 별이나 볼 거라는데 말했네요. 별이나 보고 있네요. 저는 별을 보고 함선도 돌려보고, 아, 이게 왜 히가라가 왔군요. 엔젤문이네. 이게 히가라의 엔젤문입니다. 한편 라커님은 corvette을 달았네요. 라커님 corvette을 달았고, 뽀르님의 스카웃은 여전히 그 반경을 모조리 지켜보고 있습니다. Research ship이 한 대가, 아까 나왔던 거죠, 저건? 그리고 이쪽은, 이쪽도 뽀르님도 research ship 준비해서 하고 있네요. 두 분 다 research ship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뽀르님은 파이터, 예, interceptor가 계속 나오는 가운데 라커님은 이제 corvette, two corvette으로 나오네요. 예, light corvette도 한 편에 나왔습니다. 숫자로 따지면 이미 이대로 들어가면 압살당하겠지만, 만약 여기서 세 편대, 네 편대까지 나오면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좀 더 지켜봅시다.
양쪽 다 resource collector를 계속 추가하면서 다음 tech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슬슬 frigate이나 주력함 모듈이 달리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조금씩 interceptor로 압박하시는 포르님, 아주 스카우트를 보고 있습니다만 보고만 있지 저 압박을 하기 위해 모이는 숫자를 어떻게 감당하기는 어렵겠죠. 그리고 포르님의 스카웃이 옆으로 돌고 라커님의 스카웃도 역시 적지를 향해 이동합니다. 후퇴하네요. Corvette의 유무를 확인하고 바로 후퇴합니다. Multigun corvette, 예. Multigun corvette이 추가되니까 역시 전투가 불리하니 당장은 치고 들어갈 생각은 없나 봅니다. 계속 스카웃과 interceptor로 이루어진 편대를 움직이면서 간을 보고 있네요. 일리스 스콜스 여긴 모르겠지만 다시 일하러 갑니다. 일해라 하산. 아, 목 아파. 그리고 현재 포르님 캐리어에 frigate 모듈을 추가합니다. 바로는 안되겠다 싶으니까 예, 두 분 다 역시 마지막 매치인 만큼 치열한 신경전이 벌어지네요. 우주의 냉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light corvette, multi corvette 세 대씩, 세 편대씩 갖고 계시는 라커님, 그리고 interceptor 무더기로 이루어진 편대를 갖고 계신 포르님. 아, 옵니다. 현재 보시면은 interceptor 편대 쪽으로 multigun corvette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들어가려고 했지만 예, 발각되니까 결국에는 옆으로 계속 도네요. Multigun corvette으로 계속 수비적인 기동을 하면서 자원 피해를 어떻게든 최소화해보려는 라커님, 그리고 자원 피해를 어떻게든 누적시키려는 포르님. 이게 진짜 재밌는 경기죠. 지독한 신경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기함에도 frigate 모듈이 달렸습니다. 지금 포르님은 이제 상대 corvette을 카운터를 하기 위해 frigate으로 공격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assault ship이 존나게 나오겠죠. 봅시다. 아, 아닌가요? Research ship이었어? 진짜 Assault frigate, 예, 결국 나오네요. 나올 줄 알았다니까. Assault frigate을 누적하기 시작하는 오르님 남편, 방어적인 기동을 하면서 조금씩 유닛을 축적시키는 라커님. 하지만 Hyperspace inhibitor 중력장애.
Frigate은 중력장애 주력함 모듈 달고 있네요. 아마 이제 구축함으로 상대 frigate에 카운터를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시겠죠. 하, 야, 이 보통이 아니네요. 역시. 예, 재밌죠. 그 와중에 interceptor 공격을 하기 위해 조금씩 들어가고 있고, 아, multigun light, 아, 이거 위험합니다. 결국 corvette 라인의 정면으로 박아버리네요, interceptor. 하지만 피해 신경 쓰지 않고 공격 들어갈 라커님. 아, 예. 하지만 어떻게든 자원의 타격을 입힌 데 성공합니다. 편대가 한 두 편대 정도 박살이 났겠죠, 이걸로. 끔찍한 피해입니다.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공격하는 포로님. Resource collector 계속 맞고, 예, 캐리어 쪽으로 가면서 꿋꿋이 모으고 있네요. 이렇게 포로님의 interceptor 편대가 이렇게 단 한순간에 폭죽이 돼버리고, 아, 끔찍합니다. 라커님의 corvette 방어 라인에 저렇게 제대로 박아버릴 줄은 아무도 몰랐네요. 남은 한 편대만 도망가지만 소용이 없죠. 남은 corvette은 별 피해 없이 끝났고, 예, multigun corvette. 아, 하지만 assault frigate이 공격을 개시합니다. 공수 입장이 바뀌었군요. ACS frigate, 예. 하, 흥미진진합니다. 보통 이렇게 한번 밀리면 끝장나지만 두 분은 지금 공수 반복하면서 점점 한 급이, 체급이 점점 커지네요. 유닛들 체급이. 야, 아, 기함, 아까 주력함이 있었는데 주력함 빼버렸네요. Frigate을 좀 더 생산하려는 모양입니다. 봅시다. 포로님 주력함 포기하고 frigate 생산에 좀 더 박차를 가하는 모습입니다. 아니면 혹시 모르죠. 주력함 모듈 꼼수를 써가지고 아마, 예, 아, 뽀르님도 이걸 달았네요. Hyperspace inhibitor. 이제 공수의 입장이 바뀐 가운데 라커님의 corvette이 인구 맥시멈에 거의 도달한 것 같습니다. 숫자가 보통이 아니네요. 저대로만 몰아치면은 승패를 가늠하기가, 아, missile destroyer 나왔습니다. 결국 주력함급 전투함이 라커님이 먼저 나오네요. 이거는, 아, 상당히 전투가 위험한데요. 이거는 만약에 corvette 치고 들어간 다음에 그 사이로 구축함을 낑겨 넣으면은 이거는 힘들어요. 뽀르님 지금 뽀르님 매우 힘드네요. 야, 뭐 예선전이긴 하지만 벌써 결승전을 보는 듯 이 치열함이, 아, 느껴지지 않습니까? 스크린 너머로.
진짜 제대로 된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스크린 너머로도 치열함이 보여요. 이거 frigate 라인에 박치기를 하려는 이 편대들 그냥 얼핏 보면 그냥 박치기 하려는 것 같지만은 미사일 구축하면 어떻게든 적절한 타이밍에 꾸겨 넣으려고 지금 시간을 끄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장난 아니에요 이거. 그런 와중에도 스카웃이, 뽀로님 스카웃이 구축함 이상한 거 봤어. 라커님 스카웃도 지금 계속 이쪽 보고 있고. 보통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렇게 마치 공격에 실패한 것처럼 바로 간보다가 빼듯이 가지만 이게 낚이면 안 돼요. 이게 미사일 구축함 쪽으로 유인하는 거거든. 그리고 아시지만 corvette급 이상부터는 frigate부터는 배를 돌려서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진행 방향을 이쪽으로 계속 쭉 가는데 미사일 콜 이걸 만나게 되면은 후퇴하기 심하게 어려워요. 후퇴한다고 해도 피해가 보통 크게 누적되는 게 아닐 거야. 그리고 결국 예정대로 돼버렸습니다. 결국 미사일 destroyer가 미사일 destroyer 도망가나요? 안 도망갑니다. 아무래도 얘가 맞아 갑니다. 미사일. 그래서 미사일 destroyer가 자신의 미사일을 날려줍니다. 야, 한 텀에 날려버립니다. 한 텀에. 미사일 destroyer 보통이 아니네요. 미사일 destroyer에게 함대받고 결퇴각을 합니다. 라커님이 이쪽으로 구축함 보내는 걸 뽀로님이 정신 팔려서 못 봤을까요? 아마 그런 것 같지 않을까요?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frigate이 적 미사일 destroyer 만났다가 피해가 누적되기 시작합니다. 결국 assault frigate은 두어 대의 피해를 보고 라커님의 미사일 destroyer가 크게 선방을 하네요. 마지막으로 미사일 한 번 더 날려주면서 추격을 합니다. 퇴각을 할 생각은 없는 모양이네요. 이대로 계속 frigate을 몰아붙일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커님, 그리고 뽀르님, 어떠한 tech tree도 없이 defense field frigate이 나왔네요. 이걸로 미사일을 막으면서 밀어붙이려는 생각인 모양인데요. 좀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 신경전이 보통이 아니네요. 그리고 hyperspace. 설마 이거 그건가요? 저 코어패드 중순양함을 양산하려는 생각인 것 같네요. 후방에 캐리어랑 컨트롤러 남겨놓고 캐리어 전진했습니다.
캐리어를 전진기지하고, 아, defense field 쓰지만 교전이 없네요. 교전 안 하니까 그대로 뒤로 빠지면서, 아, resource collect 왜 앞으로 왜 가나요? 뒤로 가야지 왜 앞으로 가나요? 여튼 그리고 defense field를 썼지만, 아, 이게 썼지만, 아, 한 대 더 있군요. 야, 진짜 보통이 아닙니다. 아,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결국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heavy cruiser, heavy cruiser 쿼제급, 쿼제 class heavy cruiser가 나왔네요. 아, 예쁘지 않습니까? 참, 디자인 괴상한 홈월드 세계화에서도 괜찮은 디자인을 자랑하는 배예요. 아, 물론 진짜 최고로 괜찮은 디자인은 미스트의 감염된 heavy cruiser입니다. <laughs> 각설하고 계속 보죠. 여튼 heavy cruiser가, 예, 엔진에 불이 붙습니다. 포르님께 최후의 파멸을 안겨주기 위해 heavy cruiser가 이동을 시작하네요. 그리고 아, 하지만 또 숫자는 보통이 아니네요. 아, 어떻게 될까요? 기대가 됩니다. Heavy cruiser 2대? Heavy cruiser 2대. 미사일 destroyer인데, 아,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못 이겨요. 이거 못 이겨. 이거는 못 이겨요. 이거는 할 수가 없어. 쿼제급 중순양 2대면은 이제 끝났어요. 포르님이 최후의 파멸을 맞이할 겁니다. 아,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거는 너무 힘들어. 이건 너무 힘들어. 이게 힘들어. 한 대가 터진다고 해도 뒤에 이제 주력함 2대가 남아있거든요. 거기다 corvette이 난입하거든요. 이제 끝났어. 이거는, 아, 포르님이 거기서 같이 주력함을 양산하고 있었어야 돼요. 결국 이렇게, 아, 아깝네요. 쿼제급의 그 우러난 화력이 에이씨, frigate를 전부 녹이고 있습니다. 소영이니 컨트롤러 승부를 벌이던 포르님은 결국 중순양함의 강렬한 힘 앞에서 이렇게 무릎을 꿇게 되네요. 포르님이. 아, 안타깝습니다. 중순양 그리고 미사일 destroyer와 heavy cruiser로 완벽하게 포르님의 병력을 압살해버리고, 그 와중에 포르님 파이터 모듈을 팔아버렸네요. 아, GG입니다.
포르님 GG. 라커님의 승리. 라커님 2승 대 포르님 1승으로 라커님이 예선 1점을 따내신 걸로 매치가 종료됩니다. 두 분 고생하셨어요. 정말 정말 좋은 매치였습니다. 이때까지 봐왔던 매치랑 확실히 다른 급이 질이 좋은 리플레이가 나왔네요. 고생하셨어요, 두 분. 마지막으로 이거나 봅시다. 마지막으로 거제 거제 I love you. 아, 그만하죠. 어쨌든 이걸로 매치 종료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로 이걸로 토요일 매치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두 분 다 고생하셨습니다.